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사연자분의 친구의 아내가 바람을 피운 이야기입니다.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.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
제 사연은 아내의 불륜을 알게 된 제 친구 이야기입니다. 친구는 저와는 고등학교 대학을 같이 나온 이른바 동창 친구입니다. 스카이에 속하는 좋은 학교를 나왔고 직업도 남들이 알아주는 전문 직종입니다. 그 와이프도 유명 여대를 나와 공기업을 다니다가 첫 애를 낳고 휴직했다가 다시 복귀한 지 반년 정도 지났을 즈음. 친구 나이는 삼십 대 초중반이었고 그 와이프는 삼십 가 넘은 때였던가. 그 와이프는 자기가 다니는 공기업의 벤더사 직원과 이른바 애인이 된 거였는데 상대 나이는 동갑이었나? 아무튼 총각이었고 친구가 와이프의 핸드백에서 올챙이들이 묻은 휴지를 발견하면서 불륜을 알게 됐답니다. 제 친구도 처음엔 하늘이 노래지면서 당황스러운 나머지 무슨 일인지 따지게 되지도 않았다고 하더군요. 설마 설마 하면서도 자기도 모르게 와이프 핸드폰을 몰래 자주 보게 되고 또 와이프가 저녁 때 약속이 있다고 그러면 그 회사 앞에 가서 잠적도 하고 그랬습니다. 그렇다고 막상 미행을 하려 하니 길도 어긋나고 마주치면 어떻게 해야 하나라는 두려움 때문에 힘들다 하더라고요. 그런데 우연히 회사 회식이 있어서 일 차를 끝내고 유흥가를 거니는데 저 멀리 와이프가 어떤 남자와 약간은 어색하게 걷고 있는 게 보이더래요. 그 순간 아, 저 사람이구나 라는 느낌이 오더래요. 그래서 이 차를 가지 않고 조심스럽게 뒤따라갔대요. 그 둘은 자연스럽게 모텔에 들어가고 친구는 그 앞에서 세 시간 정도 담배만 피면서 기다렸답니다. 그때는 사진을 찍어야겠다는 생각도 들지 않아서 증거도 없었습니다. 그렇게 와이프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된 이후에 출장 간다 하고 미행을 하며 두세 번 정도 더 목격하면서 증거를 수집하고 이제 이혼을 하자 생각을 해보니 문득 과연 자기가 그럴 자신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래요. 제일 큰 문제는 딸이었는데 아빠 혼자 혹은 새엄마랑 딸을 키우는 게 겁나더라는 겁니다. 차라리 아들이었으면 이혼하겠는데 딸아이한테는 친엄마가 절대적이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문제는 이 친구도 여자를 좋아하는 놈이라서 유흥주점이며 나이트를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가는 놈이었고 노래방 도우미도 다 꿰고 있어 친구들 사이에서 밤의 리더 역할을 했을 정도였습니다. 심지어 와이프가 임신했을 때 잠깐 파트너를 두기도 했던 놈이었거든요. 그러니 이놈 말로는 자기 자신이 한 행동들이 있어 당당하지 않다더라고요. 참 웃기죠. 그래서 이 친구가 내린 결론이 이게 참 지금 생각해도 웃긴데 우선은 와이프한테 불륜 사실을 알고 있다고 말을 했답니다.
맨 처음엔 아니라고 화를 내던 와이프도 날짜, 시간, 모텔 이름, 상대방 외모까지 다 열거하니 얼굴이 파래지더니 결국 인정하기 시작했고 처음 발견한 올챙이 묻은 휴지도 얘기하니 그 남자 차에서 한 다음 밖에 버리려고 자기 핸드백에 넣어뒀는데 깜빡한 거라는 말까지 했다더군요. 근데 엽기적인 건 뭐냐면 그냥 서로 숨김없이 맞바람을 피우기로 와이프와 합의를 했다고 하네요. 그리고 그런 사실을 다른 사람에게는 절대 얘기하지 않기로 했다고 하네요. 물론 그 약속을 깨고 저한테만 얘기한 건데 여기에는 또 다른 사정이 있어 말이 길어지니. 그리고 그런 내용을 각서로 썼대요. 서로가 지켜야 되는 상세한 내용, 이를테면 생활비 관리, 재산 관리, 심지어 죽으면 재산을 어떻게 할 건지 등등을 각서의 형태로 둘이 지장까지 찍어서 보관하고 있다고 하네요. 역시 주 내용은 바람을 피워도 문제 삼지 않겠다는 내용이라고 하더군요. 그 뒤로는 이혼도 아니고 별거도 아니고 한 지붕 아래에서 같이 잘 사네요. 이놈도 당당하게 여자 바꿔가면서 애인 하나씩은 꾸준히 만들어서 즐기면서 살고 있고 딸아이한테는 제 친구놈이나 와이프 둘 다 너무 잘해요. 겉에서 보면 정말 완벽한 가정. 어, 그리고 더 어이없는 건 아직도 그 와이프랑 잠자리를 꾸준히 한다고 하네요. 아무리 봐도 변태놈 같은데 뭐 참. 그냥 아이의 친엄마면서 자기와는 같이 사는 파트너라나 뭐라나. 에휴, 간단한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쓰다 보니 길어졌네요. 아마 다들 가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뭐 저도 처음에는 구라치지 말라고 했으니까요. 여기까지 제 친구놈 부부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상으로 사연이 맛있다였습니다. 제 채널에서 더 많은 영상을 시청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